여기는 오랜만에 진짜 이거 강력 추천 3번 들어갑니다. 오랜만에 진짜. 올해 처음인 것 같은데? 올해 들어서. 아, 여기는 행원의 안골목입니다. 말 그대로 이 올레길 마을 안길인데 골목길이야. 여기에 딱 이런 식당이 있더라고. 제가 이제 자전거 타고 다니면서 봤거든요. 안골목. 예전에 한번 얘기를 했나 모르겠는데 여기가 또 정식 백반을 판다 그래서 그거 먹으려고 왔어요. 들어가 볼게요. 아, 영업시간입니다. 네, 영업시간 엄청 하시고. 자, 안녕하세요. 식사 돼요? 아, 사장님 저 먹는 것만 좀 찍어도 돼요? 저. 아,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식당 이렇습니다. 예. 메뉴판입니다, 메뉴판. 저희는 정식 2개를 먹을 거예요. 저희 정식 2개 주세요. 네. 뭐 닭발도 있네. 어떠. 여기가 굉장히 뭐랄까, 진짜 동네 식당 느낌이야. 엄청나. 코스가. 뭐 느낌이 온다. 딱 안골목. 야, 세계 자연유산마을이요. 달력 보면은 예약도 있어. 예약하고 오시나 봐. 뭐 반찬하고 밥이 나오면은 또 찍어보겠습니다. 그럼 뿅. 완전 그냥 로컬 식당이다. 아, 고맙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와, 씨, 미쳤다. 와, 야. 반찬들이 지금 몇 가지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돈백고기도 나와. 오, 돈배가. 이 사장님 그때그때 반찬이 바뀌어요?
예.
오늘 운이 좋네요. 돈배가 나왔네.
예.
이야, 원래 평상시에는 뭐 나와요?
제육볶음도 나오고 닭도리탕도 나오고.
아, 닭도리탕도 나와요?
예.
와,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야, 되게 부드럽다. 방금 막 삶으셨나 보다, 이거.
예.
아, 되게 부드럽네. 아, 장난 아닌데? 계란말이가 두꺼워. 와따, 훌륭하다.
그냥 간 자체를 잘 잡으시네. 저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김치 졸여가지고 막 하는 거 있잖아. 이런 게 은근히 맛있거든. 딱 예상하는 그 맛이야. 야. 사장님 여기 운영하신 지는 오래되셨어요?
네?
여기 하신 지는 오래되셨어요?
7월 30일이 만 4년.
아, 그렇게 오래는 안 되셨구나.
네.
맛있어요, 사장님. 밥도 찰기가 있어가지고.
맞아요.
이 각재기 조림이네, 그지? 각재기 조림, 아니, 각재기가 아니구나. 멜조림이네. 맞네. 그때 먹었던 거, 그지? 반찬들이 다 좋다.
오늘 말한 거 사다가 그걸 할 때?
한번 본격적으로 먹어볼게요. 그럼 뿅! 오늘은 밥에 온전히 집중해 보겠습니다.
괜찮죠. 그것 때문에
이거 맛있게 삶아졌죠?
와.
이만큼 여기다가 그래서
이게 다 걱정하지.
야, 여기가 리뷰가 좋더니
다 힘들지만 그게 힘들지. 정말
좋은 이유가 있었구만.
제가 만나게
야, 이거 멜조림 진짜 별미다.
어딘데
진짜.
이분 있는 것 같아.
진짜 맛있어, 이거. 봐봐.
거기 돈 하나 버린 적 없이 <laughs> 사람들이 돈 너무 제사 때 명절 때 나왔을 때 내가 그랬거든.
이거. 이런 게 밥도둑이잖아. 수육이 엄청 부들부들해.
필요 없어? 배달은 더.
딱 이 쌈장 대신 소금 딱 찍어 먹는 게 오리지널인데.
이거 그냥 만들자. 어떤 것도 안 했는 거.
이거랑 이거 대파김치거든요. 야, 딱이다. 이게 무청인가?
그 고사리 같은데?
고사리야? 삼촌 이거 고사리예요? 무청이에요?
고사리.
아, 그 고구마 줄기.
아,
아, 고구마 줄기요?
고구마 줄기 김치. 그 조림할 때에 여면 맛있어요.
맛있어요. 삼촌 여기 분이세요?
네?
제주도 분?
네.
아, 이거?
또.
오, 맛있다.
근데 엄마가 전라도.
아.
엄마는 성산포에서 장사하는데.
무슨 장사했어요?
흑돼지 한라식당.
어? 나 봤는데?
한라식당.
성산에?
예.
그 고깃집이에요?
예. 갈비하고 오겹살.
네. 아, 그러시구나. 야, 근데 진짜 맛있다. 아,
엄마가 식당 한 지가 한 거의 50년 돼가고 있네요.
지금 연세가 꽤 되셨겠네요.
예.
와. 아, 맛있네요.
이거
우리 월요일날 할 때 없으면 화요일 날은 비다. 월요일 날은
미역줄기. 이게 파래인가? 파래야 미역이야.
미역줄.
미역줄기. 그냥 할머니네 집에서 먹는 집밥이에요, 집밥. 진짜 괜찮아. 올레길 걷다가 많이들 오실 것 같아.
얼마나? 아니.
나 물돌레 땅 이제 호수 철거해 땅 또 물돌레 들고
야, 우리 그냥 물 돌렸다, 호수 철거했다, 꼭 음식을 어떻게 돼? 주거지키는 수박에 이번일랑 빵꾸 내오지 말고. 언니 얼마나 오카부대 호루 안 살 거고 했나?
1,000개 더 나온대.
1,000개 나온대.
왕만 500개라 왕만.
왕만 500개 나온대. 요번에부터도 행예 나를 조참 못 살고 그냥 막 줘더라, 막 줘더라.
내일 호수 철거해야지. <coughs>
알았어.
이렇게
호루 다 안 찰 거야.
죽기 소리하고 있는데 1,000개 더 나올 건데. 왕이 500개 더 나와.
야, 이거 멜조림이 이거 기가 막히네.
왕 나온 건 식대.
왕이 너무 커 내가 이제 무슨 아니고.
난리네, 난리.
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알아.
저 웬만한 멜조림 그냥 뺨치네.
이렇게 그냥 새로 배울 거고 하는.
이렇게 얼마인 거예요? 정식이?
예?
정식이 얼마인 거예요?
2,000원이요.
아, 1인에 9,000원? 와, 씨. 아.
고기가 부들부들하다, 그지? 동백고기가 아니야.
응.
와,
아, 오늘 토요일이구나.
하나도 안 비리네.
오늘 공휴일인가?
네, 금요일.
아, 그지.
밥 다 먹을 거야? 한 숟갈만 줘. 야, 이거 뭐야. 밥을 한 공기 이상 잘 안 먹는데 이 양념이 이거 미쳤네. 나중에 이거 닭도리탕 먹으면 맛있겠네.
이거 드세요.
그지? 닭발도 맛있을 것 같아. 양념 잘 하셔갖고. 닭발은 끓이면서 먹게끔 나오는 거예요? 아, 그냥 해서 볶아서. 아, 여기 몇 시까지예요, 사장님?
아,
8시?
8시까지인데 손님이 가야.
아, 저녁까지만 하시고 저거 하시는구나.
네.
아, 단골분들 많으시겠는데?
예.
꼼장어도 있네? 빨갛게 볶는 거예요? 빨갛게 볶는 거?
예.
아따, 나중에 이제 혼술하러 와야겠구만.
어디 사세요?
조천, 조천, 조천.
조천에 사시는 거예요?
아, 이주한 지 10년 됐어요.
아, 10년이나요?
네. 네, 여기 보긴 봤거든, 제가. 자전거 타고 다니면서. 언젠가 가봐야겠다 하고 오늘 온 거예요.
다음에 한번 저녁에 한번.
저 새끼 개새끼가 저 추우니까 밖에 나와서 밥도 안 먹네.
네, 그러니까요. <laughs> 뭐, 동네 개요? 동네, 아,
아니야, 우리 건데
그냥 키우는 예, 사장님.
키우는 개가?
집구석에 딱 박아놔가지고 밥을 줘도 안 나온다.
아, 추워서? 아.
운동 시켜야 돼.
<laughs>
아까 갔다 오나 먹은 게 많아. 걸어갔다 오나.
이야.
아, 추워도 나와라는데 이거 이상하네 저거.
완전 로컬이다.
뭔가 이상한.
반찬도 깔끔하고.
이 정도
야, 우리도 호박 나 안 해가지고
그 땅콩도 우도 땅콩 같지?
너무 아유, 후각 있어.
사봤다. 호박.
떨어져.
이거 땅콩, 우도 땅콩이에요, 혹시?
예.
오도 땅.
그죠? 이거 비싼 걸 쓰시네?
아, 여동생이 보내줘요.
아, 우도에 사시는 여동생분이 보내주신다고?
예.
야, 이거 우도 땅콩, 이건 껍질채로 먹는 건데 엄청 비싸요, 이거. 이거를 이렇게 반찬으로 쓰셔. 와, 비싸잖아.
고소워, 고소워, 이거.
살라면은.
사 먹는 거 비싸서 못해.
못 사 먹지, 이거.
5만 원 정도 나온
동네 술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오시겠는데. 이 동네 분들 좋겠다. <laughs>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 유튜브 보시면은 스티브 잡부라고 쳐보시면 나와요.
네. 아, 지나가 우연히 막 유튜브에서 본 것 같은데 스티브 잡부요?
네, 스티브 잡부.
아.
그 맛집 다니고 막 이렇게 숨어있는 집들 소개하고 막 이러거든요. 예. <laughs> 아유, 덕분에 잘 먹었습니다. 야, 진짜 배부르게 먹었다. 아, 오늘 아주 완벽했어. 아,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이렇게 또 구독자를 또 늘렸네. 아, 어머니 너무 잘 먹었어요. 아, 너무 잘 먹었다, 진짜. 아, 영수증 됐습니다. 예, 예. 아유, 네네. 아, 너무 고맙습니다. 아, 야, 여기 한 번 오신 분들은 자주 오시겠다. 네. 그죠? 갑시다. 잘 먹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야, 따, 진짜 잘 먹었다. 사장님 수고하세요. 네. 아, 내가 진짜 여기는 오랜만에 진짜 이거 강력 추천 3번 들어갑니다. 오랜만에 진짜. 올해 처음인 것 같은데? 올해 들어서. 아무튼 이런 집이 있다는 거 업무 참조하시고, 아, 너무 기분 좋은 마음으로, 아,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뿅! 마을이 엄청 이뻐. 응? 아주, 아, 좋아. 아주 날씨가 그냥 흐리멍텅한 게 아주 날씨가.